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여러분의 좌석이 상당히 좋습니다. <laughs> 지금 이 자리는 코로나 때문에 많이 모이지는 못하지만 전 세계의 사람들이 여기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기껏 수백 명에 불과하지만은 자유와 평화를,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전 세계의 많은 동포들과 자유민과 함께하고 있다는 그런 동일체 속에서 우리 소리 한번 지르겠습니다. 이야, 대한민국! 방금 전광훈 대표께서 한국의 위기를 말씀하셨는데 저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아무리 저마들이 난리를 쳐도 대한민국은 없어지지 않습니다. 육이오 당시에 제가 어제 컨디션이 좋지 않아서 사무실에서 쉬고 있으면서 여러분의 이 집회가 어제 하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제가 동영상을 찍으면서 지금 이 순간에 파리에, 아, 파주의 통일공원에는 육이오 기념식이 벌어지는데 오늘 했는데 그게 미스가 됐습니다. 제 참모가 잘못 얘기를 해서 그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 제가 안 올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어제 대부분의 얘기는 불초소장의 김경재 방송 보시면 제가 모인숙 시인의 시도 얘기하고 얘기 많이 했습니다. 그걸 들어주시고 나머지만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어제부로 칠십일 년 전에 유월 이십사일 평양과 서울이 어떻게 됐을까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평양에서는 소련과 중국의 참전 허가를 받은 김일성이가 전차 이백사십이 대, 비행기 이백이십육 대를 딱 대기해가지고 내일, 그러니까 유월 이십오일 새벽 네 시 와 하고 덤벼들려고 비상대기를 하고 있었고, 남한에서는, 당시 대한민국 서울에서는 아까 우리 전광훈 대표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한시무인지경이었어요. 서울 근교에 군대의 삼분의 일을 휴가를 보냈습니다. 그리고 채병덕 육군 참모총장은 그렇게 엉뚱한 짓거리를 하고, 신성모 국방부 장관이 대통령이 이승만 대통령께서 야, 국방 잘 되냐? 저쪽에서 자꾸 공격한다는 얘기가 들리는데 어떻게 된 거냐? 당시 육군본부 정보국에서 근무했던 김종필 중령이 자꾸 보고를 했어요. 전선이 이상하다고. 그 보고를 받고 그거 어떻게 된 거냐? 하니까 신성모 왈, 아이, 그 각하 염려하지 마십시오.
새벽에 우리가 공격하면요, 황해도 해주에 가서 아침밥 얼른 먹고 설렁탕 같은 거 국밥 먹고 쫓아올라가면 점심은 평양에 가고 저녁에는 저 남록강, 압록강 신의주 근처에서 저녁을 먹습니다. 이 문제 없습니다. 그리고 대통령은 기분이 좋거든. 긴가민가해요. 그런 판국이었어요. 그러니까 대한민국은 완전히 무방비 상태였어요. 그리고 특히 당시에 국회에는 김약수라는 국회 부의장이 국회 뿌락지 사건으로 걸린 거 여러분 아시죠? 거기가 몇십 명의 공산당 뿌락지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국회가 아사리판이야. 지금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아마 당시에 김약수 부의장 시절에 국회보다 지금 이십일 대 대한민국 국회가 뿌락지가 더 많습니다. 그런데다가 국회 부의장, 아, 국회의장하는 박병석이라는 사람은 슬그머니 개헌안을 만들어가지고 적당하게 사회주의로 돌리려고 공작을 하고 있어요. 여기에 국민의 힘이 가담해요. 국민의힘 중에 나이 꽤나 먹은 사람들이 자기들이 무슨 대통령이나 이런 거 나오기가 좀 곤란할 것 같으니까 적당히 이원 집정제 만들어서 수상이나 한번 해볼까 하고 슬그머니 가요. 김종인 등등이 가요. 그러니까 국민의힘은 국민의 힘 자체가 아니라 국민에게 암이 되는 암적 존재인 국민의 암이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리가 믿을 게 하나도 없어요. 믿을 게 하나도 없어요. 그나마 그나마 그래도 설마 우리나라가 어디로 밀려가지 않을 것이라 하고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는 여러분이 아시겠지만 평택에 있는 미군 기지가 그 굉장한 기지입니다. 저것이 미국의 해외에 있는 기지, 기지 중에서 가장 좋은 기지입니다. 그 지하 이십 미터, 삼십 미터에다 깊이 파가지고 핵무기가 떨어져도 흐트러지지 않을 만큼 강고한 기지를 만들어 놓고 거기서 적어도 유엔, 어, 미군과 미군의 가족들이 몇십 일간 버틸 수 있는 그런 완벽한 자율체계를 만들어 놓고 바로 앞에는 평택 기지가 있어서 항에서 배도 떠나가고 비행기도 뜨고 이렇게 완벽한 체제가 돼 있어요. 그 자체는 무엇을 얘기하는 거냐? 미군이 함부로 물러나가지 않아요. 어? 전작권 뭐 운운해가고 미국 슬슬슬 밀어내고 웃기지 말라고 안 물러나요. 그리고 이번에 사드 문제에 대해서 여러분이 아시겠지만 사드가 상당히 완성됐습니다. 완성돼가지고 사드에서 이거 때렸으면 평양도 빵빵 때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절대 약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미국은 아까 목사님 말씀하셨죠? 대표님이. 전쟁 벌어지기 전에 평화회담 한다 그러지 않았어요? 그 성김이라는 사람이 지금 왔다 갔다 무슨 얘기를 하고 있어요. 저는 성김 잘합니다. 그 양반의 부친이 중앙정보부 제일 책임자인 김재권 공사예요. 제가 개인적으로 잘 알아요, 그만. 근데 아주 골수 반공주의자예요. 그래서 저 사람이 국적은 미국이지만 대한민국의 아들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경우도 대한민국 이익에 반하는 결정에는 절대로 참여하지 않습니다. 이건 믿어도 됩니다. 그래서 오늘 현재 한국의 좌파들이 아까 그 뻔한 전쟁을 가지고 남한이 북한 쳐들어갔다고 엉뚱한 소리를 해요. 그런데 왜 그러냐 하면 그 브루스 커밍스라는 콜롬비아 대학 교수가 하나 있는데 몇십 년 전에 제가 잘 알던 사람이에요. 당시 콜롬비아 대학 다녀가지고 그 후에 학위하고 시카고 대학에서 공부를 하고 했는데 그 사람이 The Hidden History of Korean War, 한국 전쟁의 뒷이야기라는 책을 썼는데 거기를 보면 북한이 공격을 하기 전에 남한에서 공격을 하도록 유도했다 하는 그런 설명이 있어요. 그러니까 북한이 자위수단으로 혹시 했을지 모른다. 요들 대한민국의 좌파가 끄집어내가지고 남한이 북한 공격했다고 난리 법석을 치는데, 그래서 제가 그 브루스 커밍스하고 학교 다니면서 싸움을 많이 했어요. 그 Jewish입니다. 유태인인데 사람은 스마트합니다만 지가 가지고 있는 자료가 그렇게 돼 있어요. 근데 그 후에 소련의 비밀문서와 중공의 비밀문서가 다 폭로됐어요. 그래서 보니까 그들이 남침을 허용하고 진행한 증거가 싹 나왔거든요. 그래서 몇 년 전에 브루스 커밍스가 한국에 와서 대단히 잘못했습니다 하고 사과하고 갔습니다. 그러니까 남침을 얘기하는 말을 입에 올리는 놈들은 전부 빨갱이에요. 아시겠죠? 그리고 이번에 문재인이가 지금 여기에 문재인 고속도로를 만든다고 하는데 저 저겁니다. 여기서 북한 가는데 자유로도 있고 통일로도 있고 별거 다 있는데 오천팔백사십삼억의 돈을 들여서 문재인 도라산역까지 가는, 능산리에서 도라산까지 가는 고속도로를 또 만든다고 하고 있는데 그 뭐 때문에 만듭니까? 남침을 하자는 거예요. 지금요, 목사님이 아까 겁을 많이 주셨는데 사실입니다. 휴전선 디엠지에 초소를 거의 다 없앴습니다. 그리고 군대도 해산을 많이 시켰어요. 그리고 탱크가 오면 탱크 저 차단막 있는 거 있죠? 그거 다 지웠어요. 그게 우스운 얘기로 요이똥하고 김정은이가 쫓아오면 그냥 그냥 여기까지 와버립니다. 이렇게 문을 열어놓고 난다면서 평화를 한다고 주장하는 저 사람은 아무리 봐도 구십구 퍼센트는 간첩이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동의하시죠?
일 퍼센트를 제가 유보한 것은 그래도 대한민국의 법적인 대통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일 퍼센트를 봐주는 겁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이제 믿을 데가 없습니다. 믿을 데가 없습니다. 대한민국이 어떻게 만들어진 나라입니까? 이 대한민국이 전 세계에 가보면요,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돌아다녀 보면 우리나라만큼 잘 개발된 데가 없습니다. 절대 우리가 못 사는 나라가 아닙니다. 그리고 이제 실업 문제가 있는데 여러분 아시죠? 마찰적 실업이라는 게 있어요. 여기는 일자리가 많은데 사람이 모르고 여기는 일자리가 없어. 일자리 없는 사람이 실업, 실업, 실업하지만 돌아다니면 일자리가 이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젊은이가 다 이만큼 높은 수준의 직장을 원한단 말이야. 근데 직장이 좀 낮은 것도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걸 마찰적 실업이라고 합니다. 미국은 대학을 그렇게 많이 안 갑니다. 대학을 많이 안 갑니다. 대학을 한 삼십 내지 사십 퍼센트만 갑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개나 소나 아이가 대학을 다 가야 되는 거야. 그러고 보니까 눈은 높아. 제가 이십 대, 삼십 대 이 나라 젊은이에게 한마디 하겠습니다. 제 욕에도 관계없습니다. 언제부터 이십 대, 삼십 대가 자라나자마자 자기 집이 꼭 있어야 합니까? 예? 우리는 자라날 때 셋방도 없어 쩔쩔매서요. 자기들이 노력해서 일자리를 창출하고 노력하면 몇십 년 있다가 아파트를 얻고 할 수 있는데 어떻게 젊기 때문에 뭘 해줘야 한다는 것입니까? 이건 맞지 않습니다. 그래서 나는 그 사람들이 가지는 좌절과 허탈, 조국이 부부가 하는 그런 짓거리에 상태적, 상대적 박탈감을 느끼는 건 알고 있지만은, 그러나 거저 먹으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이 나라의 우리의 아버지와 형들이 이 나라를 이만큼 만들기 위해서 얼마나 피땀을 흘렸습니까? 자유는 피를 먹고 자란다 하는 말이죠. 대한민국의 자유는 우리 선조들의 땀과 눈물과 피가 다 섞여 있는 겁니다. 예? 거저 오는 것이 아니에요. 근데 거저 먹으려고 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공삼공 세대가 진짜로 전교조 등등에게 넘어가지 않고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창달하는 것이 그들의 장래에 도움이 된다는 것을 뼈저리게 각성했으면 좋겠어요. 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파주 시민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어려운 시절이라고 할지라도 살아날 구멍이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이 나라를 지켰던 이승만 박사, 이승만 대통령의 얼과 정신이 있습니다. 그 양반이 하나님까지는 안 될지 모르지만 하늘에서 이 나라를 지킵니다. 대한민국이 없어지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런 전 국민의 의지를 국민의 힘인가 국민의 암인가 하는 단체가 대변을 하지를 못해요.
오늘 우리는 여기서 도라산역이 보이고 북한이 보이는 이 파주에서 육이오 기념식을 하고 있는데 대한민국 정부는 저 부산에 가서 하고 있어요. 부산에서 김부겸 총리가 그 대통령도 나오지 않고 거기 앉아서 뭐라고 뭐라고 하면서 유공자 한 사람한테 뭐 훈장 주고 유족 두 사람에게 훈장 준다는 기사가 나왔어요. 이렇게 대한민국을 지켰던 육이오의 승진의, 승리의 기념을 부끄럽게 생각하고, 이거 잘못하면 북한 김정은한테 욕먹을까 봐서, 김여정이한테 삶은 소대가리라는 비난을 받을까 봐서 쩔쩔매고, 최근에 유엔에서 나오는 인권문제 결의안에도 한국이 또 빠졌어요. 이렇게 더러운 정부가 어디 있습니까? 북한의 이천사백만의 우리 동포들은 정말로 중세기적인 고난 상태에서 삽니다. 아무나 끄떡하면 죽여요. 그런 상태에 생각하는 것을 말 한마디도 못하고, 미국과 인권단체가 북한의 이천사백만 동포들이 정말로 솔제니친이 쓴 굴락 아르키펠라고라는 수용소군도 소설에 나오는 사람들보다 더 고난을 당하는데도 말 한마디 안 하고 딴소리만 하고 있어요. 이것을 지켜야 할 사람은 국민혁명당입니다. 국민혁명이라는 것은 무슨 뜻이냐? 국민이, 국민이 나서서 정치를 바로잡는다는 것입니다. 뭘로 바로잡습니까? 우리에게는 애원과 또는 장총이 없기 때문에 그보다 훨씬 강한 투표로 때려야 합니다. 투표로 때려야 하는데 요새 보수 정객으로 나온다는 사람들이 내년 삼월 구일을 가지고 서로 찍고 받고 난리 법석이에요. 홍준표는 윤석열이 까고 윤석열이 최재형이 까고 최재형이는 또 누구 김종인이랑 섞여서 개헌한다고 난리 법석이야. 그러니까 저쪽 사람이 보기에는 웃기고 자빠져서 쟤들은 정권을 내놓지 않기 위해서 별의별 방법을 다 생각해. 여러분 아시죠? 좌익들은 일어나면 어떻게 해서 자기들 세력을 잡을까 그 생각만 하고 있는데 보수들은 지들 마음대로 놀러 다니고 별거 다 해. 옛날 해방 직후에도 그랬어요. 그래서 이것이 민족적 위기입니다. 그래서 우리 전광훈 대표께서 금년 추석까지 우리 국민당에서 일천만의 당원을 만들어가지고 넓게 잔디밭을 깔아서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와 자유시장경제와 한미동맹과 기독교 입국을 지키는 네 가지 조건과 자격을 가지는 사람이 있으면 여기 다 와서 자유경쟁해라. 자유경쟁에서 그 중에 제일 성적이 많이 난 사람이 대통령 나가고, 그 다음 이 등, 삼 등은 우리가 정할 수는 없지만 정하면 잘못하면 선거법 위반이 됩니다. 그 사람들이 러닝메이트처럼 뛰어주는 거야. 어? 그러니까 한 사람이 뛰는 것보다 이 등짜리가 선거대책위원장하고 열심히 마이크 잡고 하면 도움이 될 거 아닙니까? 끝나고 나면 공동정부를 만들자.
우파의 공동정부를 반대하는 것은 이건 반동이고 사쿠라입니다. 그래서 오직 이제는 우리가 가져야 할 것은 전광훈 대표의 선도로 목숨을 걸고 이 나라를 구국하는데 여러분이 전부 앞장서는 일만 남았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승리는 우리 것입니다. 반드시 이깁니다. 여러분 힘냅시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김경재 총재이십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